오늘 말씀은 어제 본문에 이어서 여전히 유대인의 사역을 반대하는 이들의 위협을 기억하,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특별히 유대인들의 사역을 저지하기 위해 아닥사스다 왕에게 올린 상소문과 상소문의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지요. 그런데 재미있는 사실은 오늘 말씀의 편지 내용은 사실 에스라서 삼 장에 나오는 성전 재건 당시의 사건이 아닙니다. 어제 본문에도 있지만 이 편지는 아닥사스다 왕 때 나타난 것으로 적어도 몇십 년 후에 느헤미야가 활동할 즈음에 일어난 사건으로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사 장 일 절에서 이십삼 절에 이르기까지 여러 반대 사건들을 지금 에스라서의 사 장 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여러 반대 사건들을 나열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일 절에서 오 절까지는 성전 재건을 반대한 사건이 기록되어 있고요. 또 그것부터 시작해서 육 절 이하에는 성벽 재건을 반대하는 사건으로 꽤 오랜 시간 동안 일어난 반대를 기록하고 있다는 것이죠. 한마디로 오랜 시간 아주 다양한 반대의 일들을 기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편지 내용을 통해 그 반대의 모습이 어떠했는지를 상세하게 전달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한 번쯤 이런 질문을 자연스럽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 성전 재건 당시의 반대만이 아니라 다양한 반대의 기록들을 덧붙여 기록한 것인가? 그것은 포로 귀환 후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에 자리를 잡기까지 수많은 반대가 있었다는 것을 강조하는 것이라 생각됩니다. 그리고 이 강조는요, 우리에게 한 가지를 깨닫게 합니다. 한 가지 진리를 깨닫게 합니다. 그것은 무엇일까요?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을 살아간다는 것, 그 자체가 영적인 공격에 늘 직면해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는 것이죠. 그리스도인과 세상은 서로 적대적인 관계에 놓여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이 사실을 분명하게 알았던 신약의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일 장 이십구 절에 이와 같이 고백합니다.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은혜를 주신 것은 고난도 받기 위함이라고까지 말하니까요. 그러니까 주를 위해 살 때 고난이 일종의 패키지처럼 그리스도인의 삶에 함께 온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물론 우리는 누구나 가급적 그런 고난, 그런 영적인 공격으로부터 벗어나기를 원하죠. 그렇지만 악한 세상이라는, 악한 세상이란 이 현실에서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손해를 감수해야 하고 억울한 일을 당하는 경우가 생기게 마련입니다. 우리의 경험도 이것을 증거하죠.
여러분 혹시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세상에서 때로 소외당하고 어려운 일을 당하는 경우가 있으십니까? 그것은 우리가 세상에 속해 있는 한 일어날 수 있는 지극히 자연스러운 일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물론 이것을 받아들이기 어려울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런 고난은 주를 믿음으로 받는 고난이기에 결코 헛되지 않다는 것을 또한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바울은 빌립보서 일 장 이십팔 절에서 그와 같은 고난에 대해 이렇게 다시 한번 설명합니다. 무슨 일에든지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이 일을 듣고자 함이라. 이것이 그들에게는 멸망의 증거요 너희에게는 구원의 증거니 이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라. 아멘. 자, 고난이 무슨 증거라고 말을 하냐면 구원의 증거라고 말합니다. 즉 고난이 헛된 것이 아니고 오히려 그 고난은 우리가 구원받음이 분명한 사인이라는 것이죠. 고로 여러분, 세상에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기 때문에 어찌할 수 없는 고난을 당할지라도 그 고난의 의미를 기억하시고 넉넉히 그 고난을 감당할 수 있는 한 분 한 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오늘 말씀은요, 바로 그런 고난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황을 살피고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편지를 통해 왜 그리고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반대에 직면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왜 유대인, 곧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런 반대가 지속된 것입니까? 그것은요, 한마디로 서로 다른 주인을 섬기기 때문입니다. 소속이 다르다는 것이죠. 소속이 다르다는 것은 곧 서로 다른 정체성을 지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영적인 관점이 다르다는 것을 의미하죠. 그래서 늘 서로 간에 영적 긴장함이 존재하며 서로 융화될 수 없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에 기록된 대적자들의 편지 내용이 이 점을 매우 잘 드러내고 있습니다. 먼저 십이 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제가 십이 절을 읽겠습니다. 왕에게 아뢰나이다. 당신에게서 우리에게로 올라온 유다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이 패역하고 악한 성읍을 건축하는데 이미 그 기초를 수축하고 성곽을 건축하오니. 여러분, 십이 절을 보면 대적들이 예루살렘을 평가하는 내용이 들어있죠. 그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패역하고 악한 성읍이라는 것입니다. 또 십오 절을 보면 뭐라고 얘기하냐면 십오 절에서도 역시 이 성읍은 패역한 성읍이라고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섬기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예루살렘은 어떤 곳입니까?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도성이자 또 성전이 있는 하나님께 예배하는 곳이죠. 그러나 이 편지를 쓰는 대적자들에게는 어떤 곳입니까? 그들에게는, 그들은 바사제국과 우상이 그들의 주인이었기에 예루살렘은 그저 악한 곳이고 또 지금 자신들이 섬기고 있는 바사제국에 반역하는 곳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이 성벽을 재건하려고 하지만 그들은 반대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 줍니까? 세상에서 교회가 위협을 당하고 그리스도인이 고난을 당하는 것은 단순히 우리의 잘못 때문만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단순히 우리가 포용할 줄 모르거나 사랑이 부족해서도 아니라는 것이죠. 그것은 물과 기름처럼 뿌리가 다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들의 소속과 그리스도인은 우리의 소속이 다르고 그들의 정체성과 우리의 정체성이 다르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또한 그들의 영적인 관점과 우리의 영적인 관점이 다르고 궁극적으로는 서로 할, 함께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런 지속적인 위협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요한복음 십오 장 십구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속적으로 세상으로부터 위협을 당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속해 있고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정체성 때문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상에 속하지 않았기에 그런 우리를 세상이 미워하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이런 위협은 결국 우리가 주님께 속해 있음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코 이 고난이 우리를 망하지 못하게 함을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혹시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유대인들의 지속적인 위협을 당하는 것처럼 반복되는 고난 앞에 힘겨운 분이 계시다면 다시 한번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내가 주님께 속해 있음을 철저하게 신뢰하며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굳건하게 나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편지의 내용을 보면서 대적들의 위협 방식, 반대를 위한 방법은 무엇인지 살펴보고자 합니다. 십삼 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이제 왕은 아시옵소서. 만일 이 성읍을 건축하고 그 성곽을 완공하면 저 무리가 다시는 조공과 관세와 통행세를 바치지 아니하리니 결국 왕들에게 손해가 되리이다. 그럼 십삼 절의 내용은 무엇입니까? 한마디로 유다 백성들이 성읍을, 성을 건축하면 세금을 내지 않을 것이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이 내용은요, 아직 명확하지도 않은 사실이고 또 그것 그런, 어, 이루어지지 않은 일임에도 불구하고 기정사실인 것처럼 이들이 부풀려 말하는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사실은 거짓말이죠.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일전에 성전을 건축하는 일을 누구 때문에 시작하게 된 것입니까? 이미 바사왕 고레스의 허락을 받았기 때문에 진행한 것이죠. 그러므로 그들의 삶의 터전을 위해 성전을 짓고 성벽을 건축하는 일이 당장에 그들이 세금을 중단하고 배반하고자 하는 행위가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대적자들은 거짓말로 아닥사스다 왕에게 고하고 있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십삼 절을 자세히 보시면 특별히 대적자들은 세금을 세 가지 단어로 설명하면서 말하고 있습니다. 뭐냐면 조공, 관세, 통행세라는 세 가지 다른 단어로 국가에 바쳐야 되는 세금을 구체적으로 언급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냥 세금이라고 하면 되는데 이렇게 세 가지 다른 단어로 구체적으로 명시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요, 당시 아닥사스다 왕이 솔깃하게 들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바사 제국은 아닥사스다 이전 왕 때부터요, 서, 서쪽 그리스 지역, 그리스 지역에 대한 정복 전쟁에 실패하고 또 이후 이집트와 그리스의 반란으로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대적들은 이런 왕의 근심을 알고 그, 그 근심을 자극하기 위해서 교활하게 이 모든 세금을 구체적으로 나열하면서 이야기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교활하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또 대적들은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협을 가하고 있습니까? 십사 절을 보면 또 어떻습니까? 십사 절에는 또 이런, 이런 내용이 있죠. 그들은 자신들이 왕의 소금을 먹어서 왕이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고자 이 글을 작성했다. 바로 이 글의 작성 목적이 왕의 소금을 먹기 때문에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이번엔 그 대적자들이 바사 왕에 대한 자신들의 강력한 충성심을 어필하고 있는 거죠. 여기서 소금을 먹는다는 것은 우리나라 표현으로 바꾸자면 뭐 국가의 녹을 먹는다, 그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국가에서 맡은 책임을 다할 의무가 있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목적하에 이 대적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충성심을 가지고 고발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어떻습니까? 사실 이것은 가장이죠. 쉽게 얘기하면 자신들의 이익은 전혀 고려하지 않는다고 표현하고 있는 것인데 여러분 그렇습니까? 그렇지 않지요. 이런 그들의 태도는 사실 진실하지 않은 것입니다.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사실 사 장 이 절에서 사 절 내용을 보시면 어제 본문입니다만 사실 이 대적들이 어땠습니까? 처음에는 성전, 성전 재건할 당시에 어, 함께 제사를 드리겠다고 하면서 합류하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다가 반대를 당하니까 어떻게 해요? 방해하는 것으로 돌아섰지요. 완전히 돌아섰지요.
그러니까 그런 태도를 볼 때 비록 시대는 다르지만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재건을 방해하는 이 대적들은요, 역시 이 충성심도 자신들의 이익을 철저하게 숨긴 아첨의 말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의 검은 속내를 가린 채 철저하게 아부하고 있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또 어떻게, 어떻게 계속 반대합니까? 계속해서 십오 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스라엘의 과, 과거 역사를 들먹이면서요, 이스라엘이 배신할 것을 주장합니다. 십오 절에, 십오 절을 보시면 그들이 조상들의 문서를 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아마도 이 조상들은 이스라엘이 멸망하기 전 바벨론 제국의 왕들을 언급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지금은 누구에게 편지를 쓰고 있는 거예요? 페르시아 왕, 바사 왕 아닥사스다에게 쓰고 있는 거죠. 그러나 그 조상들의 사기를 살펴보라는 건 그 조상들은 이스라엘 나라가 멸망하기 전 바벨론의 왕들에 대한 기록을 살펴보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어, 그 당시 바벨론 제국의 이스라엘이 남유다가 멸망하기 전에 예, 반역했던 기록들이 좀 있기 때문이죠. 뭐 히스기야 시대 때도 그렇고 여호야김 왕이나 시드기야 왕이 바벨론 제국에 반역한 것을 두고 이제 성벽을 건축하는 유대인들이 바사왕을 배신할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일종의 작은 사실을 가지고 과장되게 서-, 예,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설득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실제로 그렇게 반역할 수 있겠습니까? 지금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유대인들에게 그런 힘이 있습니까? 없지요. 또한 그런 의도를 가지고 성벽을 짓고 있는 단계도 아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역시도요, 십삼 절에 그들이 교활하게 이야기한 것처럼 말씀, 어, 과거의 사실에 빗대어 과장되게 교활하게 부정적인 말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십육 절을 보시면 성벽이 완성되면 완전히 영토를 잃을 것이라고 왕에게 고하면서요, 그 과장을 더욱 확대해서 왕의 마음의 근심을 더욱 강하게 자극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편지의 내용을 우리가 살펴봤는데요, 한마디로 어떻게 표현할 수 있습니까? 한마디로 그들이 위협하는 그 내용에서 진정성이라고는 전혀 찾아볼 수 없다는 것을 우리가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신들의 이익이라는 검은 속내를 감추고 그저 거짓과 아첨, 교활한 말과 과장으로 온통 포장하고 있지요. 마치 과거 논란이 되었던 질소 포장 과자처럼요. 내용은 없는데 그럴듯한 포장으로 가득한, 포, 가득한 것처럼 속여서 상대를 설득하고 있는 것입니다. 온갖 거짓을, 거짓을 동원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협하고 있다는 것이죠. 반대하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을 통해 우리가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여러분, 세상의 주인은 거짓의 아비이기 때문에요. 세상에 속한 자들이 그리스도인들을 방해하거나 공격할 때 거짓을 일삼는다는 것을 가르쳐줍니다. 예수님이 이러한 사실을 아셨기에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그렇습니다. 사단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입니다. 이 세상은 공중의 권세 잡은 자 사단의 지배하에 있지요. 그래서 하나님께 속하지 않은 사람들은 결국 사단에게 속해 있는 것입니다. 고로 그들의 공격 방식, 그들의 그리스도인들의 위협하고 반대하는 방식은 거짓된 것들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그들의 전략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제 중요한 것은 저와 여러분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거짓된 공격으로 어려움을 당하고 계십니까? 부당한 대우나 처사로 어려움을 겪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이런 위협과 반대 속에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우리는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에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해야 됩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아멘. 그렇습니다. 거짓된 세상에서 우리는 거짓으로 인해서 환난을 당합니다. 거짓이 효과가 없으면 좋겠지만 오늘 본문에서도 알 수 있듯이 왕이 넘어간 것처럼 그 거짓된 방법에 의해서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려움을 당하기 마련입니다. 거짓이 효력을 발휘할 때가 많기 때문이지요. 종종 넘어지고 쓰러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요, 진리이신 예수님이 승리하셨기에 우리는 동일한 승리가 있다는 것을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잠시 잠깐 적들이 승리한 것처럼 보이지만 우리 주님의 말씀처럼 최종 승리가 우리에게 있음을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거짓은 패하고 진리는 반드시 승리함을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말씀 우리에게 그리스도인으로 이 세상에 살아간다는 것 자체가 많은 위험에 노출되어 있다는 것을 먼저 가르쳐줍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그들과 우리의 소속이 다르기 때문이고 우리의 주인이 다르기 때문이고 우리의 정체성이 다르기에 우리의 영적인 관점이 다름으로 함께, 함께 할 수 없기 때문이라는 것을 가르쳐줍니다. 그리고 또한 대적들은 온갖 거짓 술수를 통해 우리를 무너뜨리고자 한다는 것을 일깨워줍니다. 그러나 여러분, 말씀드린 것처럼 이러한 위협은요, 우리의 구원의 증거요, 또 우리가 하나님 자녀됨의 징표이자 최후 승리를 가로막을 수 없는 종이 호랑이에 불과하다는 것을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임마누엘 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기에 우리는 이 거짓된 세상에서 어떤 위협도 넘지 못할 것이 없음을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주님의 자녀로서 인내하며 담대하게 거짓된 세상에서 진리의 자녀로 살아가시고 진정한 승리를 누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 생각하시면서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시다가 일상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